2023년 12월 이번 달 뱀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길조가 보이나 약간의 재물을 잃게 될 운이 보입니다. 그러나 나쁜 일로 인하여 돈을 잃게 되는 것은 아니므로 크게 마음 두실 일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사람과의 사이가 호조를 보일 운입니다. 평소 서먹했던 사람이 있으면 이번 달이야말로 다가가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친목을 도모하도록 하세요. 하지만 진실로 다가가야 하며 거짓과 가식으로 대화를 나누게 될 경우 좋은 일이 나쁜 일로 전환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하세요. 건강운이 호조되어 환자의 경우 병세가 점점 나아질 수 있고 평소 몸이 아프거나 기력이 딸려 실천하지 못했던 일을 충분히 시행할 수 있게 될 것이므로 이를 미루지 말고 성실히 시행하도록 하세요. 지나치게 기분이 좋아 다른 사람에게 과히 허물없이 대하는 일이 생겨 어쩌면 타인에게 기분 상하는 행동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크게 나쁜 소리를 듣지는 않겠으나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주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 뱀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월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